마지막 콜이 될 것 같습니다. 2023년 2월 27일 월요일, 오늘 완전히 망쳤습니다. 현풍에서 수성구 가는 보성정 아파트 34,400원짜리 콜을 타고 가서 수성구에서 완전히 3시간가량 죽었습니다. 9시에 도착해요. 그 12시가 다 되어서 수성구를 빠져나오는 콜을 티맵으로 잡아 이곡동에 갔습니다. 이곡동에서 풍님을 만나 풍님이랑 이야기를 하는 도중 또 한 분이 진천 가는 콜이었는데 진천동에 가는 콜을 잡고 단독 배정권의 콜을 잡았으나 그분이 출발지를 잘못 찍어 이곡동이 아닌 죽전 네거리에 있다고 연락이 와서 취소하고 다시 콜을 잡았으나 또 한 콜을 또 취소, 진천 대곡동 가는 콜이었는데 취소하여 기다리고 있으니 다사에서 콜이 구지로 가는 콜이 떴습니다. 32,000원짜리 콜. 그 콜을 타고 구지 가서 카바차 5,000원짜리 타고 왔습니다. 오늘 수성구에서 완전히 3시간가량 죽은 것이 오늘 큰 타격이었습니다. 오늘도 완전히 수성구에서 우물에 빠져버렸습니다. What the fuck? What the fuck? 완전히 짜증납니다. 아, 이게 무슨 일입니까? 수성못과 저는 완전히 맞지 않습니다. 오, 수성못 정말 다시는 가지 않을 것입니다. 수성못에서는 빨리 나오는 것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 수성못하고는 저랑은 전혀 맞지 않는 출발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했었고요. 오늘 저는 34,000원, 32,000원, 19,000원 해요. 8만원, 택시비, 카바비 만원 빼고 한 7만원가량 수익 났습니다. 이상 월요일 콜이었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